우선은 뭐 그러니까 많은 기업과 기관을 컨설팅을 하면서 업체를 다니면서 항상 느꼈던 건데요. 거의 대다수 아직도 그래요. 그러니까 소, 음, 소셜 미디어 이러면 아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뭐 신문에서 방송이 나오고 방송에서 이렇게 뭐 새로운 매체가 나온 것처럼 또 새로운 그냥 매체려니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그냥 근데 요즘 이게 대세니까 당연히 우리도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우선은 이걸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 근본적인 것들을 많이 잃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우리 기업은 절대 우리에 있는 내부에 있는 정보나 이야기들을 외부에 나가면 안 돼라는 기업이면 소셜미디어는 굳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대세니까 우리도 해야 돼라고 생각을 하셔서 접근을 하신다면 그거는 반드시 소셜미디어가 아니어도 되거든요. 근데 이 소셜미디어라는 거는 지금 뭐 시대의 흐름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고 관계를 갖고 이런 것들이 자연스러운 시대의 흐름이고 사회 현상이기 때문에 그 사회 현상에 맞춰서 또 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나오는 여러 가지 소셜 미디어인데, 이런 기본적인 개념이나 이런 기본적인 생각 없이 무조건 이게 유행이니까 그냥 우리 기업도 해보려고요 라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들을 설득하는데 참 많이 어려웠고요. 그리고 그냥 어 이게 새로운 뭐 또 툴이니까 그냥 우리가 기존에 있었던 뭐 우리 회사 정보 많아요. 홈페이지에도 많고 사보에도 많고 뭐 이런 거 많으니까 그냥 그거 그대로 그냥 이렇게 담으면 돼요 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소셜미디어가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아직도 지금 대다수의 기업들이 홈페이지에 올라왔던 정보 그냥 여러 군데 뭐 퍼뜨리면 좋지 뭐 그래서 그냥 블로그에 그대로 그냥 막 퍼뜨리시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의외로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뭐 블로그에 올리는 컨텐츠 그거 뭐 까짓 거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게 아니라 블로그나 트위터나 뭐 페이스북 어떤 소셜미디어를 하던 거기에 맞는 환경이 있습니다. 그, 내, 그 블로고스피어에 맞는 블로그 컨텐츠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맞는 트위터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멘션이 필요한 것처럼 그런 기본적인 그 환경과 그 다음에 이해, 그리고 우리 기업이 그래서 과연 이 소셜미디어에 맞춰서 어떤 정보를 같이 이야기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이 먼저 시급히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